잠 살짝 들었거든요.
네, 아까 코 고시더라고요.
아, 예.
<laughs> 시술 중에.
아, 얼마나 이렇게 편하게 하니까.
네. <laughs> 더제이비TV 대표원장 정유진입니다. 자, 오늘 남자분 두 분 마지막 고객님으로 오셨는데, 고객님은 얼굴이 약간 동그란 얼굴에 굉장히 미남이세요. 앞쪽 부분만 눈썹이 조금 있으시고, 쪽에는 또 눈썹이 약하시고, 가운데 정도가 조금 있으시고, 맨 끝에는 눈썹이 많이 없는 형태. 눈은 되게 동그랗고 비율이 괜찮으신데 눈썹만 조금 넓게 이렇게 나 있으시면 굉장히 미남형으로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팔자도 고친다 해갖고 왔습니다.
네. <laughs> 눈썹을 평상시에 하시고 싶은 이유가 있으신가요?
말씀드린 아까 제가 팔자도 고치고 또 눈썹이 남자들이 보면 이렇게 호랑이 눈썹 같은 딱 되면 강렬한 인상도 씌워줘야 되니까 그런 것도 보면서 머리빨 다음에 머리가 제가 없기 때문에 눈썹이라도 좀 진하게 되고 싶어서 예, 그렇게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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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아요. 관상학적으로 남자분들이 눈썹이 사업에 굉장히 많은 운을 차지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되게 많이 오시는데, 실제로 눈썹 하고 나서 계약건들이 많이 발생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듣거든요.
네. 네네.
아마 고객님도 눈썹 하시면은 하시는 일이 굉장히 번창하실 걸로.
네, 저 주변에도 눈썹 하시고 난 다음에 이 재물운이나 이런 게 많이 늘었다 하는 게
네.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우스갯소리를 들었는데 저도 이야기도 많이 듣고 소문 듣고 워낙 또 제비가 잘한다 하고 선생님도 뭐 친절하시고 그래갖고 제가 방문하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디자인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특별히 디자인 원하시는 건 있으세요?
선생님한테 맡길 뿐입니다.
네. 여기 눈썹 윗부분에 여기 약간 뭐가 난 게 있잖아요.
네네네. 뾰루지 같은 거예요. 네, 운동을 매일 하는데 저녁에 호구를 덮어쓰고 하거든요.
검도하세요?
예, 땀이 많이 나니까 항상, 예.
네. 언제 올라오신 거예요?
이번 주에 올라왔어요.
이번 주에.
예.
그럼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터치를 오늘 가볍게 이제 요 아랫부분만 들어갈 거고, 이 부분에 조금 부족한 부분을 리터치 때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안쪽에서 염증은 없는 상태인데 그래도 이제 상처 보이기 때문에 시술은 그쪽 피해서 들어갈 거거든요.
네. 네.
남자분들은 보통 일자 눈썹과 약간 산이 있는 눈썹 둘 중에 이제 많이 하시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강렬한 인상을 원하셨기 때문에 너무 일자 순한 인상보다는 약간 산을 높여서 남성적인 이미지를 좀 강조해서 디자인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중에 누가 먼저 하자고 말씀하셨어요? 눈썹을. 아, 추천하셔가지고?
아니, 동생이 먼저 이렇게 이야기했는 게 아니고, 동생 재수 씨가 먼저 저한테 해보라고 해갖고.
네. 자, 평상시에 눈 뜨는 것처럼 한번 떠볼게요. 좀 전에 저한테 말씀하실 때는 이쪽 눈썹을 좀 많이 치켜 올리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쪽 눈썹을 치켜 올렸다가 또 정면 보실 때는 눈썹이 낮아져요.
네.
그래서 근육 움직임에 따라 눈썹을 이쪽을 낮추기에는 눈과 눈썹 사이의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일단 자연스럽게 들어갈 거라서 치켜 올린 상태에 맞추기보다는 지금 평상시에 있는 상태로 제가 맞춰서 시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거울 한번 보시고 여기 안쪽으로 눈썹 결 난 것처럼 들어갈 거거든요.
네.
괜찮을 것 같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아랫부분은 정리 살짝 해도 될까요?
네.
네. 하시다가 불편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네.
색소는 206번 단독으로 들어갈 거고요. 눈썹이 앞쪽이 많이 약하시기 때문에 1825 니들보다는 0.20 니들 1720을 사용을 해서 1차 시술을 들어갈 거고, 리터치 오셨을 때는 뒤쪽 눈썹 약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1825 니들을 사용해서 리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눈썹은 다 됐고요. 착색 좀 시켜드릴게요. 주무시는 것 같아요. 전화 받으세요. 전화 받으셔도 돼요.
자, 눈썹 다 됐고요. 한번 앉아서 디자인 보도록 할게요. 엄청 자연스럽게 잘 됐습니다. 앞쪽하고 뒤쪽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있던 눈썹처럼
와, 와, 사람이 틀리겠네.
엄청 잘생겨주셨는데?
아우, 예, 예.
원하시는 대로 되셨어요? <laughs>
깜짝 놀라다.
어, 형님.
그냥 있는 것도 진짜 눈썹 있는 것 같다.
그죠?
예,
일주일 동안 관리 잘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잠 살짝 들었거든요.
네, 아까 코 고시더라고요.
아, 예.
<laughs> 시술 중에.
아, 얼마나 이렇게 편하게 하니까, 아, 전혀 없었어요.
네, 통증은 어땠어요? 전혀 없었고, 할 때 느낌도 크게 많이 없었고.
예. 아, 전혀 없었고, 진짜 잠이 살짝 들 정도였으니까. 아, 너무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감사합니다.
네.
신기하고
<laughs>
원래 있던 것 같습니다. 짧은 눈썹이 아니네.
그러니까, 응? 응. 아, 일짝보다 훨씬, 예.
지금 눈썹 고객님한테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원래 있던 눈썹처럼.
아, 이거 진짜 여보가 뽀락지 많이 나. 그죠?
네. 리터치 때 그거 하시면 되니까.
아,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사후 관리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